하나님 말씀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를 한 절씩 읽습니다. 로마서 구 장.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뭐, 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성경이 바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케 하시느니라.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긍휼하시느뇨 그가 그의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네가 뉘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뇨?
혹 자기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님 그릇을 하나님 친히 쓴 그릇을 만드는 권위를 갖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필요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호세아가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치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란 그곳에서 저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름을 얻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그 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사 필하시고 끝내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섭리에 오해를 풀라.
하나님의
그래서 성경을 보면 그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구원할 자와 구원받지 않을 자, 또는 사랑하는 자와 미워하는 자를 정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인 것처럼 말씀한 곳이 여러 군데 있어요. 사람들이 그 성경을 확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인간의 의지적 선택이나 자유의지를 완전히 부정하는 쪽으로 가게 돼요. 근데 오늘도 본문에 보면 이제 한번 성경을 보시죠. 어디서부터 보냐면 십일 절서부터 보면 십일 절서부터 십 절서부터 보면 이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잉태했는데, 십일 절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오직 부르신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그러니까 이삭과 야곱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와 미워하시는 자가 정했어요, 안 정했어요? 정했어요, 안 정했어요? 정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다른 박질 하는 자로 말미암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 그렇게 말했어요. 예, 그게 이제 십사 절부터 십오 절, 십팔 절까지거든요. 자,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뭐 하시고? 하시고자 하는 자를 뭐 하시고? 강팍해 하신다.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겠느냐? 뭐 하나님이 이미 다 정해놓으신 거 아니느냐? 그러면서 이제 아, 그러면 하나님이 불의하시다. 이제 그렇게 이제 공평하지 않으시다. 그렇게 이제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보시죠. 십구 절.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대답하시는 거 뭐라고 대답하냐면, 이 사람아, 내가 네 귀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뇨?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냐 하겠느뇨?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 하나는 기 있을 것을 하나는 천이 있을 것을 만들 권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만드는 자가 진흙을 가지고 하나는 좋은 거 하나는 나쁜 거 만든다고 그래서 만들어진 토기장이 그릇이 이의를 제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거는 만드는 자의 권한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주권을 가지고 역사하신다 하더라도, 그렇다면 하나님이 강팍한 자를 강팍하게 하실 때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인데 강팍하게 하나요? 아니에요. 그럼 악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선하게 하시지 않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럴 권한이 있지만 그래도 모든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 인간에게 있음을. 그렇게 잘 보십시오. 하나님이 야곱은 사랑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에서는 미워했어요? 안 미워했어요? 그러면 야곱은 사랑받을 짓을 했어요? 미움받을 짓을 했어요? 예? 사랑받을 짓을 했어요. 근데 야곱이 사랑받을 짓을 했는데 하나님이 너님 새끼 미움, 미워하고 버린 거 아니고, 그러면 에서는 사랑받을 짓을 했어요? 미움받을 짓을 했어요? 미움받을 짓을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에서를 미운 짓을 하도록 내버려 뒀을까요? 근데 성경 전체를 보면 그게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하나님은 에서를 사랑했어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그를 장자로 만들었어요. 아멘. 그런데 그가 장자권을 포기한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런 주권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서 악하게 그 주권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선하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은 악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나는데 도구로 사용하시긴 하지만 모든 사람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악하게 하거나 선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오늘 이제 그 본문을 쭉 읽어보면 이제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십칠 절 말씀 봅니다. 이십칠 절. 또 이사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무자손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무엇을 얻어요? 자, 그러면 남은 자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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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내게 속한 거예요? 질문을 이해하셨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비록 바닷가의 모래 같을지라도 누구만 구원 얻어? 남은 자만 구원 얻어. 그럼 남은 자가 되려면 하나님이 남겨놔야 돼? 내가 남아야 돼?
예? 내가 남아야 돼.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하나님의 예정이요, 하나님의 주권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나, 말씀하시는 것 같지만 결국은 인간에게 속한 것임을, 인간에게 자유의지의 결정됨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더 넘어가면 이제 알 수 있어요. 어디 가냐면 삼십 절에 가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이에요? 의를 쫓지 아니한 이방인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 난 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방인이 뭘 쫓았어요? 의를 쫓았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삼십일 절 의의 법을 쫓아간 이스라엘 법에 이르지 못했으니 어찌 그려, 그러하뇨? 이는 저희가 믿음에 의지하고 행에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네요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결국 그 말씀의 결론은 뭐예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소관이지 하나님의 주권으로 일방적으로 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무슨 얘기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인간에게 책임을 다 빼고 하나님께 책임을 전가시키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의 주권에 집착하면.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이요. 내가 실수하는 것도 그 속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 하나님의 주권이 있어. 그런 사람들 봤어요, 안 봤어요? 아, 내가 실수하고 내가 잘못하고 죄 짓는 것도 거기에 무슨 주님이 뜻이 있을 수 있어. 그런 사람 봤어요, 안 봤어요? 아니, 성경에 그렇지 않아. 근데 그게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주장하니까, 아, 하나님이 모든 주권을 가지고 있어. 하나님은 모든 걸 아셔. 그래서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야. 예, 하나님은 주권을 사용하시긴 하시되, 따라합시다. 인간이 구원 얻도록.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이 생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있지만 인격자를 향한 인격자에게는 여러분들 인격적으로 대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제 지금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신학자들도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을 인격자로 대우하지 않는 거야. 인격자는 상대방의 의사와 무관하게 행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건 인격자가 아니야.
상대방의 의사와 무관하게 행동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비인격체에 대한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인격체가 아닌 짐승이나 인격체가 아닌 것들에 대해서는 일방적으로 인격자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인격자와 인격자와의 관계는 상대방의 인격에 반한 행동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인간을 대하시면서 인간의 인격에 반한 것은 할 수 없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설교가 거의 다 이런 내용이에요. 어떤 내용이냐면, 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섭리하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때가 되면 강권적으로 어떤 역사를 이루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는 자도 다 주님이 믿을 때를 정하시고 다 그렇기 때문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인간의 의지와 관계없이 강권적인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자랐어요. 근데 제가 성경을 자세히 보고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를 보면 그게 맞기도 하지만 안 맞아요. 아멘. 그럼 자 보십시오. 자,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믿을 때를 정하셨습니다. 그럼 믿을 때를 정하셨는데 자기가 인격적으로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믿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막 다리를 부러뜨려서 무슨 병을 나게 해서 환경을 막 만들어가지고 수세미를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믿게 하시거나 그렇게 일방적으로 하신다. 거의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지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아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수용해야 돼. 아멘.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어려운 환경에 도달해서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어요. 이해하십니까? 그런데 또 반대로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은 사람들이 문제를 만나면 튕겨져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맞아, 안 맞아요? 그래서 문제를 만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더 욕하고 떠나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어려움을 만난다고 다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야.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믿다가도요, 어려움을 만나면 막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을 불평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도 심방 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사람들이 자기 삶에서 무슨 문제가 일어나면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도 듣지를 않아. 내가 볼 때는 그 설교는 똑같은 소리를 한 천 번은 해야 될 것 같아. 천 번은. 천 번은. 그래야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 사도도 내가 너희에게 같은 말을 하는 것이 번거로움이 없고 안전하니라 그래요. 같은 말을 하는 것이 번거로움이 없고 안전하니라. 그래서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왜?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아멘. 무슨 얘기냐면, 예, 자기 사, 일상에서 일어난 문제예요. 자, 왜 하나님이, 예, 이런 일을 만드시고, 왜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시고, 왜 이런 일을 일어나게, 잘못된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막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예, 삿대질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악은 악에서 나오지 선에서 나오지 않아. 아멘. 악은 악에서 나오지 선에서 나오지. 하나님은 악한 일을 안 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이 혹시 다리가 부러지거나 혹시 넘어지거나 혹시 자빠지거나 혹시 병이 들거나 그러면 하나님 쳐다보고, 하나님 왜 이러세요? 왜 나를 이렇게 병들게 하세요? 왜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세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은 병 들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 병을 치료하시는 분. 문제를 일으키는 분이 아니요. 하나님이 문제를 일으키면 그분이 트러블 메이커예요? 성경에 어디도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문제를 일으킨다는 데 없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막 질병을 들게 하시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 같은 말씀을 하신 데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실 때 죄 없이 그랬나요? 죄가 있이 그랬나요? 죄가 불러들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공부 잘하는 애를 공부 못한다고 두드려 패는 건 정신병자 아니에요? 맞아, 안 맞아요? 아니, 공부 시험 보면 점수 백 점 맞고 백 점 맞는 애를 이놈의 새끼야 왜 공부 안 해 하고 두드려 팬다면 그게 정신병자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믿음 생활 잘하고 신앙생활 잘하고 죄 없는 자를 예, 다리 부러뜨리고 다 여러분들 어려움 만들고 고통을 준다면 하나님은 정신병자 아니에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니, 인간도 그런 인간은 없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예, 우리 예 오복주 집사님은 예, 애들이 잘 하는데 성질나서 그냥 기, 화풀이로 두드려 패본 적 있어요? 그래 가끔가다 그런 부모가 있더라고요. 가끔가다가 그런 부모가 있어요. 우리 이경희 권사님 그래 본 적 있어요? 남편하고 싸우고 이 새끼들 너도 이게 함시 함시지 이놈의 새끼들 함시 꼴도 보기 싫어 그러고 두드려 팬 적 있어요? 김정도 권사님이 있구만. 김정도 권사님이 있어. 우리 정병원 정씨 내가 지겹다 꼴도 보기 싫다 남편 속 시려서 그냥 너도 정씨지 그러고 두드려 팬 적 있어요? 그런 적은 없을 거예요. 인간도 아니 그러거늘 하나님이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예, 하나님이 주권을 사용하실 때 인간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시지 인간을 해롭게 사용하시지 않아. 이해하십니까? 그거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 그거 이해 못하면 안 되는 거야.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문제를 만나요. 문제를 만날 때 다 어디다가 향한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왜 하나님 나를 불러내서 광야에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그래서 다 망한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 우리를 살리시려고 좋은 곳으로 인도하시려고 좋은 곳 주시지. 아멘. 그러고 하나님 믿고 나간 거예요. 그 사람이 가나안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문제를 만날 때마다 왜 우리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왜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까? 우리를 죽이려고 매장지가 없어 데리고 나왔습니까? 근데 오늘 사람들을 보면 다 그렇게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다 그렇게 믿어요. 그 어디서 오는 자체, 자, 저기냐? 하나님의 주권 논리에서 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예, 다 주권하시니까 그러면 병도 주가 주관해서 주시지 않았겠느냐? 그렇지 않다니까. 오해를 푸시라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지금 하나님의 주권을 사용하시고 좀 말씀하시다가 결국 끝부분에 가서는 믿음의 결론이 나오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믿, 믿어서 택함 받고 믿지 않아서 버림받았다. 믿어서 하나님이 쓰시고 믿지 않아서 버렸다. 아멘. 결국 인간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문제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주권을 사용하실 때 하나님은 그 주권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를 좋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실지언정 나를 해롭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시지 않는다. 이 사실을 이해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여러분, 천국 가고 싶은 사람 손 한번 들어봐. 천국 가고 싶은 사람. 예. 예. 우리 다혜리가 영어 쪽 계속 가고 싶구만. 천국 가려면 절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 불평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 불평하는 사람 천국 갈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지? 그 생각 자체가 마귀 생각이에요. 절대 아무리 죽을 고통과 어려움이 와도 왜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십니까? 이 생각은 마귀가 갖다 준 거예요. 아멘. 예. 그 고통을 갖다 준 놈이 누구요? 근데 마귀가 갖다 주고선 우리를 속여서 너 하나님이 그렇게 했어. 모든 인류의 주권은 하나님이 가지고 있어. 예, 하나님이 안 하시는 일은 없어. 다 하나님이 허락해서 일어난 일이야. 그러니까 하나님 원망해. 이렇게 마귀가 꼬신다니까. 거기 넘어가 본 사람 손 한번 들어봐요. 다 넘어갔지. 안 들은 사람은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지? 다 넘어갔어. 나도 넘어갔어요. 근데 나는 요즘에 하나님이 그것을 이해를 하게 하시는 거야. 그것을 이해를 하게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오는 것 같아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감사가 나오는 거야. 그 감사하죠? 감사하죠. 감사하죠. 그러니까 내가요, 믿음 좋은 사람 같은데, 예, 어려움을 만나보면 저 사람이 믿음이 있나 없나를 드러내게 돼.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문제가 일어나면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과 섭섭함을 토로해. 그건 믿음이 없는 거야. 그건 믿음이 없는 거야. 그 문제를 해결하실 리가 주님이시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사용하시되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사용하시되 악하게 사용하시지 않고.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바로가 악한 짓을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면 바로가 선한데 하나님이 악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그게 선해, 아니 악해. 악한 자를 사용하시는 뿐이에요. 아멘입니까? 왜 악한 자를 사용하시느냐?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설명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렇다고서 바로가 선했는데 하나님이 악하게 만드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가 악한 자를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해하십니까? 성경 전체를 보면 그래. 성경 전체를 보면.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을 향해서 인간의 유익과 인간의 사랑과 인간의 구원을 사용하실지언정 멸망을 위해서 사용하시진 않는다.
아멘. 꼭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꼭 조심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요, 다 주님이 허락하셔야 돼. 안 하면 안 돼. 그러므로 내게 만난 이 불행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 왜 내게 고통을 허락하셨습니까? 왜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그러면 이미 마귀에게 속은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아무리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했지 하나님이 불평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경을 찾아보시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될 이유는요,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될 이유는 성경을 많이 읽으면 이게 종합적으로 그냥 쭉 정리가 돼버려요. 어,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한 사실이 없다. 그럼 믿음의 사람이라고 쭉 얘기한 사람 아벨부터 쭉 훑어 내려가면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어. 아멘입니까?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어. 누구까지? 마지막에 성경을 예, 쓴 바울 사도까지 그 고통을 당, 어려움을 당해도 한 번도 힘들다는 데가 있어 없어요? 없어요. 사십에 하나 감하는 매를 맞고 돌로 맞고 수없이 고난을 당해도 이거 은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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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은혜야. 그게 여러분들 믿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천국 가야 돼. 마귀한테 용납당해, 농락당하면 안 돼. 마귀한테 틈을 주면 안 돼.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향해서는 감사. 그리고 문제를 일으키고 고통을 주는 놈은 마귀. 그리고 마귀가 왜 들어왔는지 그걸 확인하고 여러분들 마귀를 몰아내고 주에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음성 들었사오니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려 하시는 그 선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고 악한 마귀가 우리를 고통과 저주와 불행 속에 몰아놓고 죽이려고 하는 뜻을 알고 하나님으로 이기게 하시고 마귀를 몰아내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없도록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게 하옵소서.
끝까지 남은 자 되게 하시옵소서. 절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이탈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죄를 완전히 제로화시켜 오늘 밤에 주님이 오시고 내 영혼이 떠나도 주님 만날 수 있도록 거룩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물 드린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에 승리하는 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